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캐스퍼 EV 전기 차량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수동 시트 평탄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원래는 각도 자체가 완벽하게 눕지 않아요. 근데 차주님께서 완벽하게 좀 눕기를 원하셔서 recline 작업을 완벽하게 작업을 했고요. 자, 이 열에서 보시다시피 완벽하게 백팔십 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캐스퍼 차량 같은 경우는 밑에 다리바를 쉽게 이제 개조할 수 없게 리벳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recline 작업을 하고 뒷부분을 이렇게 맞춰주는 방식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자, 조석 쪽 가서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석 쪽이고요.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백팔십 도 평탄화를 완벽하게 작업을 했고요. 수동 시트 순정 레바를 이용해서 그대로 뒤로 눕히게 되면 이렇게 백팔십 도 평탄화가 되는 방식입니다. 별도의 어떤 공구를 사용할 필요도 없고요. 순정 시트 그대로 이 레바를 사용해서 평탄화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캐스퍼 EV 차량 운전석 수동 시트, 조수석 수동 시트 백팔십 도 평탄화 작업을 저희가 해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가 나옵니다. 블로그 안에 보시면 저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유튜브 리무진닷컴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캐스퍼 EV 전기 차량 평탄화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